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엑세스바이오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네, 이 부분이 있죠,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그 케이디알로 엑세스바이오를 한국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아, 이 케이디알을 지금 현재 엑세스바이오 지분을 갖고 있어 봐야 주주로 인정을 못 받아요. 네, 소유주로 인정을 받을 뿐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 만약 지금 뭐 엑세스바이오 사측에서 고의적으로 상폐를 한다는 그런 건으로 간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엑세스바이오의 한국 내 주주들은 결국 권리를 주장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고의 상폐를 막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논란의 초점이 되고 있어서 얼마 전에 그 팜젠 앞에서 시위를 벌이기도 했죠. 그 건에 대한 재료도 나왔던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자, 이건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이 해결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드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시고요. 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끝까지 갈 거예요. 네, 엑세스바이오 어, 끝까지 갈 겁니다. 네, 감사드리고 성원해 주세요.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지금 상당히 그 중대한 문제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순간순간 타임마다. 이 부분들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어, 계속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엑세스바이오 입장 이렇게 꼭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텔레방에 초대해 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상당히 중대한 시점이죠. 어, 상장 폐지 실질심사 대상으로 되는지 그 여부도 지금 현재 결정이 날 타임이고, 어, 중요한 거는 주주로서 우리가 인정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부분입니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지금 제가 서두에 그 말씀을 이제 액바에 대해서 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액바에 대해서 이제 드렸지만, 여러분, 요거 뭐 알고 계시죠? 팜젠에 가서 항의한 거. 네, 이 부분들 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항의를 하게 된 계기는 케이디알이기 때문에 이거 어, 보통주로 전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 요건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제가 참고 자료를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법률 question and answer 해가지고 어, 정부의 국세와 관련된 쪽에 질문과 답변이 있었어요. 그죠? 네, 여기서 그 요점은 그겁니다. 케이디알을 원주로 전환하는 절차, 막 이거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말입니다. 음, 어떤 비용 문제 때문에 현재 그 절차가 좀 일단 브레이크가 걸려 있는 상태죠. 네, 그죠? 자, 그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어, 전부 그 단합해서 그래서 우리가 대항을 해야 되는 게 맞다. 지금 현재 액트 지분 결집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액트 어플에서 주주연대에 좀 힘을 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만이 결국 원주 전환건이나 또는 이 사측에 대항할 수 있는 그런 힘이 키워지죠, 여러분. 지금 보시면 대주주가 팜젠 쪽인데 한 칠십 퍼센트가량이 여러분 이 소액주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결만 돼가지고 일단 힘을 합쳐 놓으면 아무래도 좀 순탄한 행보를 보일 수가 있는데 오합지졸처럼 흩어져 있으면 아무런 힘이 못 돼요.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사측에서 정신 차리고 매출을 일으켜가지고 합병이나 엠 앤 에이 통해서 정상화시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실질심사 대상으로 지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떠나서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근데 만일 사측에서 고의 상태에 그런 그 어떤 목적이 있다고 한다면, 왜냐하면 지금 뭐 현금이 엄청나게 사천억 정도 있기 때문에 이거 지들끼리 나눠 먹겠다고 하면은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죠? 주주도 아니고 지금 현재 케이디알 소유주 입장에 소유주 그 지금 현재 지위만 갖고 있는 주주, 지금 현재 한국 주주 입장에서는 고의 상폐를 한다 하더라도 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고, 원주 전환 비용을 내라 막 그렇게 하면서 그 건과 관련해서 걸림돌이 좀 발생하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소액주주 연대에서는 원주 전환 비용 청구 소송을 준비 중이고요. 어, 여하튼 지금 현재 개인들이 하나하나 흩어져 있어 가지고는 힘이 안 돼요. 물론 우리가 엑세스바이오가 좋은 결정이 나기를 좀 바라보고, 또 설사 여기서 좀 지연되는 결정이 난다 하더라도 정상화만 되면 좋겠어요. 그죠? 매출 부분의 결격사유 사실 그, 그거 그 보완을 하기는 어렵지 않은 거거든요. 그런 의도가 있는지 아직은 불투명하기 때문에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만, 하여튼 요건이 만약에 안 돼가, 안 되게 되면은 대항할 수 있는 어떤 힘을 키워놓고 조직을 키워놔야 될 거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액트의 지분 결집이 일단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런 부분들은 어, 텔방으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하튼 제가 지금 현재는 이 건과 관련해서 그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어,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실질심사 대상 여부 결정도 상당히 중요한 타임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엑세스바이오라고 입, 자, 문자를 꼭 주세요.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은 액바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알짜 기업을 우리가 놓칠 수 없어요. 네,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박주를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네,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아이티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칠천 원 내지 만 삼천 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 삼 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열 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에프엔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 가셔서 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육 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예상, 금년도 영업이익의 열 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열 배예요. 그죠? 네, 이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B증권사 역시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수, 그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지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아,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오십 퍼센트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열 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에이에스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에이에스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에이에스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